장 대표님 이렇게 워낙 유명하신 분을 저희가 이제 언론에서만 많이 뵙고 했는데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아, 별 말씀. 예.
예, 예.
예.
아유, 죄송합니다. 예, 예, 예,
하여튼 수고하셔서 하여튼 격려 차원에서.
예,
근데 우선요, 좀 부끄러운 말씀이지만 저도 이 간호법 제정의 이유를 잘 모릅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정치를 하는 사람인데 저도 잘 모른다고 하는 거는 많은 국민들이 잘 모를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다면 국회에서 이걸 입법을 하려고 그러면 국민들 다수가 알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여야당이 충분히 논의를 해서 그래 이걸 제정하는 게 옳은 거 아니겠어요?
예, 예. 아, 맞습니다.
예? 예. 법이라는 건 국민이 알아야 되는데 국민이 모르는 상황에서 처리하는 것도 옳지 않고 패스트 트랙에 올렸더라고요.
예, 예,
물론 간호사들로서는 오랜 시간 걸려서 빨리 통과되기를 바라겠지만 근데 이걸 패스트 트랙에 올릴 일이 전혀 아니죠.
예,
또 패스트 트랙에 올린다고 하는 거는 여야 정당이 한쪽이 반대할 때 주로 그러거든요.
예,
이 한쪽이 반대하는 거를 이걸 강행해가 되겠습니까?
예,
이렇게 하면 우리 사회의 갈등이 더욱더 커집니다.
예,
그런 점에서 이 국회가 특히 민주당이 이런 식으로 이 간호법을 처리하는 것은 국민의 갈등을 조장한다는 의미에서도 굉장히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이라도 이 유관 단체들 있잖아요. 저 의사협회, 또 비대위, 또 간호사협회 등등, 또 간호조무사협회 등등 이렇게 충분히 의논을 해가지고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해서 그때 그 모든 사람을 다 만족시킬 수는 없다 하더라도 그때 이걸 처리하는 것이 저는 옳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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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상당히 가슴 아프게 생각하는 거는 사실 우리 사회의 갈등이 너무 심합니다.
예,
특히 그런 집단적 이익을 관철하는 갈등이 너무 심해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이런 식으로 해결이 되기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지 않는데 그 중에 하나가 간호사가 없는 데는 간호조무사는 근무할 수 없도록 해놨더라고요.
맞습니다.
이 말이 안 되죠.
예, 예, 예,
안 그래요? 그 간호사가 없어도 그러니까 이 중요한 의료행위가 아니라면
예, 예,
의사가 있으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전형적으로 간호사의 지위를 강화하기 위한 겁니다.
예,
우리가요, 의사는 의사대로 자기 직무가 있고 간호사는 간호사대로 자기 직무가 있고 간호조무사는 조무사대로 있고 다 자기 역할이 있어요.
예,
나는 그 중에 어느 하나를 반드시 우월적 지위를 갖는 거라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예, 예,
자기 역할을 하는 거야. 요즘 극단적으로요, 의사 선생님들 보고 간호사 하라 하면 간호사 잘 하겠어요? 잘 못합니다. <laughs> 또 간호사 보고 의사 하라 해도 못하는 거 다 자기 직역이 있고 거기에 전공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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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열심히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도대체 이런 꼼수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
내 이 말이 상당히 좀 합리적인 말 아니에요?
그러니까 짧은 시간 동안에 법률 검토를 이렇게 하셨는데, 저희가 주장하는 바를 많이 이렇게 생각해 주셔서 저희가 좀 외골수로 이렇게 생각한 것이 아니다 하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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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바라는 바는 내일이라도 국회의원들을 만나가지고 한편으로는 설득을 해야지.
있습니다. 예. 예. 예.
또 그 부당성을 지적하고 이렇게 하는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저희가 그래서 전국의 모든 지역구 여야 가릴 거 없이 가서 이 법안의 문제점, 그 다음에 이제 절차의 문제점에 대한 지적을 하고 있고, 또 이제 목요일마다 저희가 전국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민주당사 앞에서 항의 집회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항의성의 집회도 하지만 또 설득하는 작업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더더욱 또 절차가 중요한데, 그렇지 않아도 민주당이 169석 거대 의석을 가지고 너무 그냥 자기들 멋대로 한다는 국민적 지탄이 상당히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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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법도 거기에 딱 들어가면 두고 두고 민주당의 말하면 다수 의석의 횡포에 의한 법 제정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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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되면 이 간호법이 제정돼도 굉장히 불명예스러운 거예요.
예. 예.
이런 일을 안 해야 됩니다.
예.
정상적으로 해야 돼요. 정상적으로.
맞습니다.
그래야 이 법이 생명력도 갖고 또 이 법에 관련된 사람들이 수용을 하지, 승복을 한다.
예.
나는 꼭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단순히 뭐 간호사의 이익이냐 의사의 이익이냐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이렇게나 말하자면 이해가 충돌돼 가지고 극한적으로 대결하는 것은 옳지 않다.
예.
이걸 원만하게 해결하기를 바라고 여기에 국회가 나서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이제 지적한 바를 너무 잘 말씀해 주셔서 저도 들으면서 저도 정리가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요. 야, 그냥 조금 아니요.
예, 예, 예.
입법 독재 타도!
타도!